안녕하세요. 예술을 그리다 예제로 타투입니다. 이번 소개 작업은 레터링 타투입니다. 레터링 문구는 라틴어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뜻입니다. 레터링 타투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한글로 할까 영어로 할까 또는 한문으로 할까 여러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. 남들에게는 잘 읽히지 않으며 의미 또한 담고 싶은 분들은 라틴어 레터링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 타투 작업 위치는 팔꿈치와 팔목 사이 팔하박입니다. 이번 작업의 가로 길이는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글씨체는 여러 종류가 있을 것입니다. 타투이스트와 함께 여러 글씨체를 적용해 보고서 마음에 드는 글씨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다만 계획하시는 타투 크기에 따른 글씨체와의 어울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로서 작업 면적은 넓은데 글씨체가 단순하면 왠지 허전해 보일 것이고, 반대로 작업 면적은 작은데 글씨체가 매우 복잡하면 눈에 잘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. 또한 기존의 타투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자신의 여러 타투들과의 어울림도 고려해서 레터링의 크기와 위치, 그리고 글씨 폰트를 정하시면 됩니다. 경험 많은 타투이스트가 친절히 설명해 줄 것입니다. 이번 고객님은 최근 타투를 받은 이후 삶의 활력을 많이 느낀다고 하시네요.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라틴어 문구를 검색해 보시고 아름다운 타투 받으시기 바랍니다. 보다 더 아름답게, 보다 더 완벽하게 예제로 타투입니다. 그럼 안녕!